안녕하세요, 돌리남입니다. 이번 영상은 어, 서해안 갯바위에 낚시를 가려고 어, 포인트를 선정할 때 그 갯바위가 도보로 진입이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어봤고요. 원하시는 포인트를 검색을 해주세요. 저는 구름포 해수욕장을 검색을 해볼 겁니다. 이렇게 구름포 해수욕장이 검색이 됐고 어, 제가 낚시할 포인트는 이쪽이거든요. 어, 이 부분인데 어, 여기가 진입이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 이 사진만 가지고는 이 부분이 낚시가 가능한지 안 되는지 어, 확인이 불가능한데 어, 이거를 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오른쪽 위에 보시면 Sky View라고 있습니다. Sky View에서 지금 지도는 이천십삼 년도 지금 사진이고 요거를 연도를 바꿔보세요. 이천십이 년도 이렇게 하면 어, 제가 낚시하려는 포인트가 이쪽이라고 말씀드렸죠. 어, 이쪽은 진입을 해서 낚시가 가능한 걸로 확인이 됩니다. 어, 이렇게 어, Sky View에 연도를 이렇게 클릭하면서 어, 물이 빠졌을 때 그런 사진을 확인하시고 어, 포인트 진입 가능 여부를 어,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